예레미야애가 삼 장 사십 절부터 오십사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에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으므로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라. 나의 성읍의 모든 나의 원수들이 이유 없이 나를 새처럼 사냥하는도다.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지며. 함께 보겠습니다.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아멘. 우리가 어제 보았던 마지막 말씀인 삼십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고난을 당할 때 우리의 죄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때가 있습니다. 모든 고난이 우리의 죄 때문에 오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어렵고 힘든 일을 겪을 때 혹시 나의 죄가 있어서 그런 것은 아닌가, 이렇게 돌이켜보는 것은 굉장히 우리의 신앙에서 유익합니다. 지금 이 시인은 남유다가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돌이키지 않으므로 어, 그들 가운데 바빌론에 의해서 나라가 망해가고 그것 때문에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보면서 이것은 분명한 우리의 죄 때문에 이와 같은 심판이, 고난이 오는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와 같은 형벌에 대한 내용들, 고난의 일들은 우리 죄 때문에 오는 것이다. 이것을 아니까 이어지는 오늘 본문 첫 구절인 사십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 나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행위, 행위를 조사하고 살펴보고 결론은 뭐냐면 여호와께 돌아가자는 겁니다. 여호와께. 여호와께 돌이켜야 된다라고 이 시인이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거하다 보게 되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라고 하는 원망과 또 뭐 탄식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지금 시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지금 겉에 드러나 있는 그와 같은 어려움 속에서 탄식할 것이 아니라 이어지는 뒤에 말씀 보면 슬퍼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슬퍼해야 된다. 그래서 이 시인이 눈물을 흘리면서 실제로 슬퍼하고 있는데 이 슬퍼할 때에도 무엇을 슬퍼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나타난 결과, 하나님의 형벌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고통이 찾아왔고 어려움이 찾아왔는데 그 어렵고 힘든 그 나타난 현상, 그 결과, 그것을 슬퍼하면 참 우리 마음이 어려워집니다. 아, 그러면서 스트레스도 받고, 그러면 각종 뭐 암을 비롯한 질병들이 생기기도 하고 마음의 우울함이 찾아오기도 하고, 그 결과 마지막에는 결국 죽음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이 우리 가운데 어려움을 주는 그 결과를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조사하고라고 하는 것은 그 슬, 그 모습이 결과가 나타난 근본적인 이유, 원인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것을 슬퍼해야 된다라고 사실은 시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런 어려움이 왔는가? 지금 이 시인이 고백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들의 죄 때문에 왔다. 이것이 원인입니다. 우리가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은 우리의 죄 때문에 지금 온 것이다. 그러니까 그 원인에 대해서 탄식하고 그 원인에 대해서 슬퍼하고 그래야 그것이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이 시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이 절 말씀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났다고 고백하냐면 사십이 절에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사십삼 절 이어질 말씀인데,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많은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사랑함으로 오랫동안 기다리시면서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기다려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하나님이 형벌을 내리시는 그때에, 그때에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지 않으셨다. 이렇게 지금 이 시인인 예레미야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말씀을 보더라도 예레미야서 십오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 보내라. 모세와 사무엘이 서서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이켜서 이 백성으로 향할 수 없다. 그러니까 모세 그러면 대표적인 그 자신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져도 좋으니 이 백성을 살려달라고 기도했던 그런 인물 아니겠습니까? 사무엘도 그렇습니다. 근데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 걸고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던 그들인데 그들이 온다 한다 할지라도 내가 긍휼을 베풀지 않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지만 하나님의 그 형벌의 날에는 이러한 긍휼을 하나님께서 베풀지 않는 그러한 때가 있습니다. 지금 시인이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사십칠 절까지 이 비슷한 논조로 계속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데 사십오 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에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으니, 쓰레기, 폐물. 아, 역사적으로도 보더라도 아, 참 이럴 때가 있죠. 인종 청소라 그래서 한 그 민족을 다 말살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참 이 극단적인 모습들이 역사에서 곳곳에서 나타났습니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미얀마에서도 그런 일이 좀 벌어지고 있었고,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히틀러도 유대인들을 향하여 인종 청소를 하게 되는데, 청소라는 것이 뭡니까? 그 대상이 되는 그런 인종, 그 민족이 쓰레기 같다고 생각하니까 청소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그와 같은 취급을 지금 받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쓰레기 같고 폐물처럼 여겨지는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사십육 절 보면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입을 크게 벌려서 그들을 향하여서 굉장히 험악한 말들을 쏟아내고 굉장히 어렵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가운데 어떤 모습이 있었느냐? 사십칠 절 보면 두려움, 함정, 파멸, 멸망. 아, 이 단어를 이어지는 네 개의 단어, 그냥 생각만 해도 좀 끔찍합니다. 함정과 파멸과 멸망과 그래서 찾아오는 두려움, 이런 모습이 지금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죄 때문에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진 것을 이 예레미야가 알고, 그리고 단 이것을 슬퍼하면서 하나님께 돌아가자라고 말하는데 그 슬픔이 얼마나 큰지 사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눈물이 시내처럼 흐릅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우리 우리 말에도 보면 관용적으로 그냥 눈물이 수돗물 틀어놓은 것처럼 콸콸콸콸 쏟아진다 그러는데 그런 경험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예레미야가 그런 겁니다. 그냥 이 눈에서 눈물이 콸콸콸콸 시냇물처럼 쏟아지는데 그치질 않는 겁니다. 너무 슬픈 겁니다. 이와 같이 처참한 상황 속에, 두려움 속에, 파멸과 멸망 속에 놓여있는 이 처참한 상황이 우리의 죄 때문에 생겼다라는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 슬프고, 이 죄의 문제, 죄에 대해서 슬퍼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 그것이 여호와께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그래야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것을 또 예레미야가 알기에 이것이 단순한 절망으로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들은 다시 하나님을 향한 간구의 기도로 이것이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굉장히 슬퍼하면서도 그래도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구 절에는 눈물이 그치지 않고 쉬지 아니었고, 오십 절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이다. 언제까지 슬퍼하며 눈물이 콸콸콸콸 쏟아지느냐? 여호와께서 돌아보실 때까지. 여호와께서 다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 그때까지 우리가 지금 시인이 지금 슬퍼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욥기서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욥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친구들이 나를 조롱한다 할지라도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냥 이 욥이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립니다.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면서 고백이 뭐냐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십니다. 그리고 하늘에 계신 그분이 나의 중보자가 되십니다. 이런 고백을 욥이 했습니다. 사실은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내가 이렇게 슬퍼하고 눈물을 흘리고 이런 모습이 있는 것은 이것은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음이고 여호와께서 결국 우리를 살펴주시고 돌아보셔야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것을 알기에 그 참 어렵고 힘든 마음이지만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인이 보면 우리 우리 이런 표현 지금 계속 쓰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향해서도 딸, 내 백성 이런 표현을 쓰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 우리도 사실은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나에게는 이와 같이 어, 하나님 앞에 슬퍼해야 될 그러한 것은 없는가? 조금 더 확장하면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는 그런 것이 없는가? 조금 더 나아가면 우리 한국 교회는 이런 모습이 없는가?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어떠냐면 뭐 이 세상에 완벽하고 완전한 것은 없지 않습니까? 늘 부족함이 있고 잘못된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그 겉에 드러난 그러한 모습, 결과적인 모습만 보면 그것을 향해서 뭐 탄식할 수도 있고 비판할 수도 있고 뭐 책망할 수도 있고 여러 모습이 나타날 수 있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라 그러면 이 원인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살피고 혹 그것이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러면 그러면 슬퍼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살피시고 돌이키실 때까지, 하나님이 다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실 때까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슬퍼해야 됩니다. 이 시인이 오십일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도 보면 참 그 상한 마음을 또 계속 표현하고 있는데 오십일 절에 나의 성읍의 모든 여자들을 내 눈으로 보니 내 심령이 상하는도다. 바벨론의 나라가 망해가면서 그 이스라엘의 수많은 여인들이 겁탈을 당하고 또 포로로 잡혀가기도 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심령이 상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새의 비유에서 내가 사냥당하는 것 같고, 자신의 경험과 빗대어서 구덩이에 자신이 던져지는 것 같고, 그리고 오십사 절 보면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아주 깊은 그러한 슬픔과 탄식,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것이 그곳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시인이 하는 것은 결국 뭐냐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께 돌아가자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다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다시 우리를 살피시고 회복시키실 때까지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자. 이것을 시인이 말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이런 말씀을 전하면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 하루를 또 힘있게 또 살아가야 되는데 참 이 애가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참 이렇게 쉽지 않게 하는 말씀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말씀을 전하는 저도 쉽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아시는 분이어서 때로는 이와 같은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유익이 된다고 어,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다 좋은 말씀이고 때로는 이와 같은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때, 혹 나에게 어려움이 닥칠 때, 혹 이것이 나의 잘못 때문은 아닌지 돌이켜보시고 그런 부분이 있다 그러면 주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며 돌이키는 삶을 살면 오히려 하나님이 더 큰 전화위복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